안녕하세요. 공유오피스 추천 채널입니다. 오늘은 일 인 창업가들의 성지라고 불리는 곳이죠. 슈가맨워크 선유도역점의 핵심만 콕콕 짚어드릴게요. 여기가 어디냐면요. 구 호선 선유도역 바로 코앞에 있는 공유오피스인데요. 특히 온라인 쇼핑몰 하시는 분들한테 필요한 서비스만 딱 모아서 그것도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한다고 해서 요즘 정말 핫해요. 자, 그럼 진짜 매력이 뭔지 딱 세 가지만 기억해 보세요. 첫째, 위치가 정말 끝내줍니다. 워라벨은 덤이고요. 구 호선 선유도역에서 걸어서 삼 분, 그러니까 여의도나 강남 가는 건 뭐 식은 죽 먹기죠. 그리고 일하다가 좀 지칠 때 있잖아요. 바로 옆에 선유도 공원이 있어서 잠시 산책하기도 너무 좋고요. 주변에 편의시설도 다 갖춰져 있어서 일과 삶의 균형 제대로 챙길 수 있습니다. 둘째, 왜 쇼핑몰 창업의 성지라고 불리는지 바로 알 수 있는 특화 서비스예요. 보통 제품 사진 찍으려면 스튜디오 따로 빌려야 하잖아요. 여기선 포토 스튜디오를 거의 무료로 쓸 수 있으니 외주 비용이 확 줄어들겠죠? 심지어 사무실 안에 택배 집하장까지 있어서 물류 처리도 엄청 빠르고 저렴하게 해결할 수 있어요. 셋째, 제일 중요한 가격. 이게 또 놀랍습니다. 개방된 공간의 자유석은 월 십오만 원대, 독립된 개인 사무실도 삼십오만 원대부터 시작해요. 근데 이 가격에 이십사 시간 이용, 초고속 인터넷, 라운지 커피, 복합기, 회의실까지 전부 다 포함이라는 거죠. 이러면 초기 창업 비용 부담이 정말 확 줄어들겠죠? 결론적으로 슈가맨워크 선유도역점은 최고의 입지에서 쇼핑몰 창업에 필요한 모든 걸 가장 합리적인 비용으로 해결할 수 있는 곳, 바로 그곳입니다. 공유오피스 추천이 여러분의 성공을 적극 응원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